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시청자와 소통하는 뉴스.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를 찾아갑니다.
Next. 채널 BTV. 채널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시작합니다. 김포시를 서울시로 편입하겠다는 여당의 주장을 두고 찬성과 반대 입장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김포 서울 편입에 대해 자세히 다룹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이야기로 수도권이 연일 시끄러운데요. 그럼 현재 서울의 모습은 언제 완성된 걸까요? 지난 100년 사이 확장에 확장을 거듭한 서울의 과거와 현재를 살펴봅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였던 1914년 옛 한성부 성저십리에서 용산과 마포, 서대문구의 일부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고양군으로 편입되면서 서울의 면적은 대폭 줄어듭니다. 20년 뒤 인구 증가에 따라 성동과 동대문, 성북을 포함해 영등포, 동작, 구로 등이 편입되며 면적은 다시 2배 이상 상승합니다. 독립, 그리고 한국전쟁 직전인 1949년 들어 옛 성저십리가 회복되고 은평과 성북, 강북 지역, 그리고 광진, 송파의 일부 등도 서울로 편입됐습니다.
서울의 명칭을 가진 것도 이 시기. 광복과 함께 경성부는 서울로 바뀌었고 1949년 8월 지방자치법이 시행되며 지금의 서울특별시가 됐습니다. 이후 서울은 전쟁의 참상을 회복하면서 2.3배, 가장 큰 확장 시기를 거칩니다. 1963년 엄청난 인구 유입, 시가지 확장에 대비해 양주군 노해면이던 도봉과 노원, 구리면에 속했던 중랑, 광주군 중대면이었던 송파, 강동, 강남, 강서 등이 들어오며 현재의 서울과 거의 흡사한 형태를 이 시기 완성합니다. 이때 김포군 양동면과 양서면도 각각 양천구와 강서구 지역으로 편입됐습니다. 70년대 들어서는 사실상 서울 생활권에 놓여있던 고양의 구파발, 진관내 지역 등이 서울로 편입됐습니다. 이 시기 서울의 면적은 627제곱킬로미터, 가장 큰 규모를 기록한 시기로 40년 사이 5배 가까이 덩치가 불어났습니다. 1995년 문민정부가 들어서며 서울의 행정구역 대개편이 진행됐고 지금의 25개 구가 완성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면적 조정이 이루어지는데 현재 크기인 605제곱킬로미터가 90년대 이후 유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행정구역 개편 후 30년이 흐른 지금 김포시 편입 이야기가 다시 불거진 건 경기도가 경기 북도 특별자치도 설립을 추진하면서입니다. 그리고 해당 이슈를 정부 여당이 빨아들이면서 김포 편입을 둘러싼 갑론을박이 연일 이어지는 중입니다. 김포시의 면적은 서울의 절반 수준으로 편입이 실제로 이뤄지게 될 경우 서울의 면적은 60년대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얼마 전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만나서 김포의 서울시 편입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시민 의견 수렴 전에 편입에 대한 장단점을 분석할 수 있는 연구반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김포의 서울시 편입 논의를 위한 첫 공식 만남을 가졌습니다. 김병수 시장의 제안으로 마련됐습니다. 김병수 김포시장은 김포 서울 편입을 경기도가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를 추진하면서 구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포는 북부나 남부 어디에도 인접하지 않은 섬 아닌 섬이라며 서울 편입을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서울과는 붙어 있어서 저희가 이제 경기 남도나 북도의 어떤 경기도에 분리되는 과정에서 그러면서 김포 시민들이 가장 큰 편익과 이익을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할 것이냐, 이 문제를 저희가 집중적으로 논의하면서 얻어낸 결과가 이제 서울로 가자는 결과였기 때문에.
김포 서울 편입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논의됩니다. 먼저 서울시와 김포시가 서울 편입 공동연구반을 구성합니다. 편입에 따른 효과와 영향 등을 두 지자체가 함께 논의하는 겁니다. 이와는 별도로 서울시는 동일생활권 삶의 질 향상 TF를 꾸립니다. 서울연구원을 주축으로 각계 전문가들이 모여 김포 편입 시 득실을 따진다는 계획입니다. 편입 논의는 지역 주민들의 동의가 중요하기 때문에 심층적인 연구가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오세훈 시장은 김포 외에도 하남, 구리, 고양 등 편입을 원하는 인접시와의 논의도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지 않은 기초 지자체도 아마 조만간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입장을 표명하는 곳이 몇 군데 더 나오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때 가서 따로 검토하는 것보다는 미리 그런 모든 지자체의 상황을 염두에 둔 분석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오 시장은 현 시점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정치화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따라서 메가서울을 위한 방안 도출을 위해 심층적이고 긴 호흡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어떤 연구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런 정치적인 영향을 받았다 하는 평가를 받기가 쉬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충분한 연구 기간을 가지고 논의하는 게 필요하고요. 어쩌면 선거 이후까지, 그러니까 내년 총선 이후까지 논의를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것이 논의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공동연구반과 동일생활권 TF 결과는 연말 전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시민에게 동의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은 그 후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쓰레기 매립지와 관련해서 오 시장은 김포에 있는 사매립지와 교통 인프라를 맞교환하는 형태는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외에 지하철 5호선 연장과 수상교통인 리버버스는 물론 그레이터 한강 확대 등 김포 편입 시 서울시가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함께 논의됐습니다.
해양시대를 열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한강 하구까지 전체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그레이트 한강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그 김포에는 아직까지도 이제 가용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좁아진 서울 토지를 김포에서 좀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측면들을 중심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유정복 인천시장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향후 김포 편입에 대한 논의 절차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아무런 그런 검토와 분석과 주민 수렴도 없이 선거용으로 표 얻기 위해서 내민 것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국민 갈라치기를 넘어서 이제는 국토 갈라치기를 표를 얻기 위해서 하는 그야말로 아주 참 못된 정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에 대해 난색을 표했습니다. 김포시 편입에 이어 최근 구리시와 하남시 등까지 거론되고 있는데요. 경기 북부특별자치도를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와 도의회 등의 입장이 구체적으로 어떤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경기도청을 출입하는 박일국 선임 기자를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박일국 기자.
예, 안녕하세요. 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북부특별자치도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최근 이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예. 예, 서울 분들은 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경기 북부 자치도라는 게 뭐냐 하면 쉽게 얘기하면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도를 북도와 남도로 나누겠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나온 건 역시 균형 발전 때문에 이야기가 나온 건데요. 서울도 마찬가지겠죠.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강북과 강남이 점점 편차가 이제 심해지고 있는 것처럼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중앙정부의 국도 신설을 위한 주민투표, 경기도민 어느 선까지 할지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중앙정부에 어떻게 투표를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경기도는 김포를 북부로 놓을지 남부로 놓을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언급해놓고 있지 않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서울 편입 문제가 나왔을 때 김포가 약간 약한 고리였다, 이런 평가를 또 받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그 앞서서 저희가 짚어드리긴 했습니다만 중국 출장 중이었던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원색적인 비판을 했습니다.
예.
왜 그런 겁니까?
김동연 지사가 이렇게 이번 문제가 불거졌을 때 중국 출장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정이 바쁘다 보니까 공식적인 언급이 비교적 조금 늦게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중국에서 언급했던 것보다는 한국에 돌아와서 인천공항에서 기자들에게 언급했던 내용들이 조금 평소보다는 강도 높은 어조로 이야기를 했죠. 대국민 사기극이라든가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당사자인 경기도를 빼고 이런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큰 불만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과연 이 법률과 절차상 이게 가능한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그런 입장을 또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경기도가 균형발전이라는 정책적인 목표를 가지고 추진했던 사업을 서울을 확장하는 이런 식으로 서울을 오히려 비대화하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끌고 가는 것에 대해서 강한 불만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세수 부분이라든지 산하기관, 공무원 등 경기도청 운영 부분에도 혼란이 있을 것 같거든요. 경기도는 강한 반대 입장이라 또 편입 절차 문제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경기도의 공식 입장이라고 하시는 것이 지금까지 3번 나왔습니다. 경기도지사가 중국에서 한번 언급했고, 입국해서 공식적으로 한번 언급했고, 그 다음에 북부를 관할하고 있는 행정 2부지사가 또 공식적으로 브리핑을 하면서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두 가지 정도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주민들이 찬성할 것인가에 관해서는 일단 공직사회 동요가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천이 만약에 서울로 편입된다라고 했을 때 자치구로 편입될 수는 없고요. 인구가 지금 한 7만 이 정도이기 때문에 동으로 가야 됩니다. 과천시장이 과천동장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공무원 수도 줄고 예산이 과천시가 규모에 비해서 굉장히 큰 곳인데 예산도 굉장히 많이 줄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직사회의 그 반대 내지 반발 같은 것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실제로 실천에 옮긴다고 했을 때 생각지 않았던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 17대 총선에서 과천을 서울로 붙이자라는 이야기들이 과천 지역에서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게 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냐면 선거구가 과천 의왕에 묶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선거구를 또 조정해야 되는 문제가 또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행정이 여러 가지가 얽혀 있고 얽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실천을 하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큰 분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이냐라는 그런 이야기가 지역에서 나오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역에서 찬성을 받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행정적인 혼선은 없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굉장히 회의적인 시각들이 있습니다.
네, 결국 김포시가 서울시로 편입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 가지 절차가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경기도의회의 동의를 얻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경기도의회에서 여러 목소리가 나올 듯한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짧게 답변해 주시죠.
그렇죠. 예, 경기도 의회 같은 경우에 이제 세 부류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에 일찌감치 반대 입장을 표명을 한 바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국민의힘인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직 공식적인 입장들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북부의 분도 관련 특위위원장께서 굉장히 그 반대 목소리, 불만의 목소리를 제기하신 바가 있어요. 그분 이제 국민의힘이신데, 그러다 보니까 분도와 관련해서 이것이 괜히 걸림돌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이런 평가가 나올 경우에는 북부에 계신 의원들께서도 반대할 가능성들이 보여서 앞으로 귀추가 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일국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만났지만 김포의 서울시 편입을 위해서는 거쳐야 할 절차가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정 절차가 있는지 강혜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방자치단체 편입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 입법 방안과 정당 발의안입니다. 먼저 정부 입법안입니다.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 안건에 대해 김포시 의회와 서울시의회 그리고 경기도의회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려면 자치단체장이 주민투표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만약 김포시장과 서울시장이 주민투표를 진행하면 투표인수의 과반수를 넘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 국회는 지방의회의 의견을 듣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과정을 모두 거친 후 행정안전부가 관련 법안을 만들어 국회에 제출해 통과하면 정부 입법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 정당 발의안입니다. 최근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발표한 서울시 경기도 관할구역 변경 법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는 김포시가 주민 의견을 모아 서울시 편입 절차를 거치면 국민의힘 당정 협의를 통해 특별법을 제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서울 시민의 의견도 묻지 않고 김포시민 의견만으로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는 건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서울 시민이 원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김포시만 물어보고 이거를 법안으로 통과시켜버리겠다라는 거예요. 행정구역을 그냥 국회에서 다 정해버리겠다라는 거니까 이게 법안이 후자가 신속할 수는 있는데 그럼 국회에서 이거를 무조건 전자도 합의해줘야 되지만 후자는 정말로 합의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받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고 지금 정치적 맥락으로 가보면 이게 총선용 전략으로 나오다 보니까 더 후자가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오히려.
김포시나 서울시나 수백억 원이 투입되는 주민투표는 막대한 비용이 문제입니다. 정부 입법안의 경우 지방의회 의결을 거쳐 서울 편입을 추진하더라도 경기도의회가 반대하면 법안 제정 자체가 무산됩니다. 때문에 주민 공청회는 물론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김포시와 서울시민의 공론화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총선 끝나고 공청회 한 5년 정도 한 다음에 하면 누가 하나 좀 합리적이라고 판단하겠지만 지금은 좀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예. 네. 어,
또 다른 지자체가 가만히 있을까요?
음,
이 문제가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 큰 역풍이 불게 되면 다시 또 바꾸겠죠.
음.
지자체 통합이나 편입은 국회 법률로 제정돼야 합니다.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 과정 자체가 복잡한 만큼 다방면을 열어놓고 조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적어도 내년 총선을 끝낸 후 정치권과 주민 공론화를 거쳐 합리적인 법안 제정을 추진해야 한다는 겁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경기도 김포시가 서울시 김포구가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사안인지 또 가능하다면 어떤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도시와 경제 송승현 대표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김포의 지역 정치인들로부터 시작된 김포 서울 편입 주장, 정말 요즘 뜨거운 감자입니다.
네. 네.
우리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말고 서울로 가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좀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쨌든 여당발에서 나온 그 부분인데 사실상 좀 정치적인 그 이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논의를 점진적으로 해서 왔다기보다는 총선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간의 시점에 이슈를 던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된다면 주변에 있는 일대 경기도권 같은 경우도 편입을 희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부동산 시장의 그 문제점들, 뭐 문제점이라고 얘기하면 가격에 대한 불안정세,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들이 나오겠지만 지금 관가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뭐 수도권과 지방과의 그 격차들, 뭐 과밀화 이런 문제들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계획적인 그 내용과 근거를 바탕으로 했다기보다는 좀 정치적인 이슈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점점 확대되는 부분도 약간 정치권에서 좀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언급을 해주기도 하셨습니다만, 김포시뿐만 아니라 구리, 광명, 하남 이런 지역들의 서울 편입론까지도 함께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수도권의 도시들이 왜 좀 서울이 되고 싶어하는 걸까요?
네. 일단 서울의 풍부한 일자리하고 인프라들을 같이 누리고 싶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연결이 된다라면은 교통이나 인프라들이 확대가 되고요. 또 그 외적으로 본다면 서울이라는 지역적인 프리미엄이 있거든요. 이런 프리미엄을 뒤엎고 지역적인 그 가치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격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본다라면은 뭐 경제적인 시너지까지도 한번 누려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에 뭐 학교를 유치한다든지 어떤 기업을 유치한다고 해도 인서울 학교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시너지도 서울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온 게 된다라면 지역의 그 성장성이나 어떤 브랜드, 이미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 때문에 많은 그 인접 지역 도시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메가시티 서울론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메가시티라는 단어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지만 구체적으로 뭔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메가시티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어떤 변화라든지 문제점이라든지 효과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메가시티는 일반적으로 보면 인구수 1,000만 명 이상의 그 거대 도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외적으로도 보면 메가시티라는 구성 자체가 경제라든지 문화, 그다음 생활들을 같이 공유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생활권으로 본다라면 서울 같은 경우는 이미 그 메가시티거든요. 주변에 인근 도시하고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지역별로 다양한 이런 시너지라든지 어떤 거대 도시가 된다라면 인구와 면적, 그다음에 그 안에서 생산될 수 있는 뭐 지형적인 부분 외적으로도 유발될 수 있는 효과들 이런 것들도 같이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서울 시민 절반 이상이 좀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결과는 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지금 전체 보면은 뭐 절반 넘는 수준 자체의 그 서울 시민 같은 경우는 반대하는 이유들이 좀 있습니다. 어떤 이유들이 있냐면 앞으로 이게 김포하고 합쳐지게 된다면 행정에 대한 그 복잡성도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피 시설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어요. 만약에 지금 4매립지를 활용한다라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오세훈 시장이 나와서 한 얘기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그 기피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해소가 되지 않고 아직 좀 추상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서울 안에서도 지역적인 불균형이 굉장히 크거든요. 서울 안에서 강남과 강북 간의 그 불균형도 해소해야 되는 그 역할이 남아 있는데 김포까지도 들어오게 된다면 그 불균형 해소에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좀 한정된 재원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그 국면에 있기 때문에 시민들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쨌든 이런 가운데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지난 월요일에 또 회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시민들이 진짜 이게 가능한 건가 하면서 좀 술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도시 전문가이시지 않습니까? 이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김포의 서울 편입 가능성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뭐 사실상 지금 쉽지는 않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 골격이 있는 상태에서 나온 이슈가 아니고 정치권에서 던진 그 큰 화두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소야대라는 국면을 좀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서로 간의 이 메가시티, 특히나 또 김포하고 서울을 보는 입장이 조금 상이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현실성은 지금 시장에서 보는 것도 기대감은 컸지만 현실성은 뭐 아직까지는 좀 낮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가능성을 두고 도시 전문가 송승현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포의 서울 편입의 쟁점 사안을 살펴봤습니다. 60년 만에 추진되는 사안이니만큼 신중하고 충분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